안녕하세요. 아이돌 가수와 랩을 좋아하는 60세 랩 부르는 아빠입니다. 오늘은 최진호의 드라마 앞부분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I make it drama. 네 삶에서 너와 친구들과도 뭐가 내겐 행복해. I make it drama. 네 삶에서 너와 친구들과도 뭐가 내겐 행복해. 남의 바뀔, 남의 바뀔, 남의 바뀔, 남의 바뀔. 또 다른 걸 원하는 걸, 또 다른 걸 원하는 걸. What's going up? 내게 물어 how feel like. 뭐가 맘에 안 들었거든요 모르지만 난 더 많은 걸 다만 내려다 무너져버린 기분이야. 난 알고 싶어졌어. 지금 내가 말야 너도 같은 기분이란 걸 알아. 그러니 how feel like. 난 비원했던 생각 설명을 못해. 이번에는 나한테 진 기분 하나네. 살아 살아 어쩌지 나를 더 풀어놓으면 안 돼. I make it drama. 네 삶에서 너와 친구들과도 뭐가 내겐 행복해. I make it drama. 네 삶에서 너와 친구들과도 뭐가 내겐 행복해. 다른 노래다 에리노 프리노웨 다른 모습 에리노 프리노웨 널 보는 시선 에리노 프리노웨 너 그곳에서 에리노 프리노웨.